동안 소기업이 소상공인들이 살아서 해야 지역 경제가 살아나고 다 움직이는 건데, 이제 그거를 지금 방역 수칙만 가지고 그 거리 제한을 두거나 뭐 이런 문제를 가지고 해결할 문제는 아니라고 저희가 생각할 적에 방역은 공존하면서 방역을 준수해 나가야 되지, 소기업 소상공인 결국 다 죽어 끝나는 판인데, 공무원들이나 일반 이제 그 정치인들은 정부가 주는 뭐 어쨌든 간에 세금 받아서 세비를 쓰고 있고 다 받고 있지만은, 또 노조가 있는 기업들은 노조가 있으니까 그 회사가 있는 또 존재하는 동안에 저걸 하고 있고 있지만은, 결국 궁극적으로 나중에 움직이는 건 소기업 소상공인만 죽게 되는 판국을 갖고 오는 건데, 이 단체장으로서 가만히 앉아서만 있을 수 없으니까 구국을 하는 그 생각 차원에서 어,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냐 해서 전국의 그 저희가 그 조직 활성화를 위해서 요새 좀 뛰고 있죠. 그 움직이고 있고, 그다음에 공항에 중소상품 판매 그 홍보관을 만들어서 지금 이제 운영을 하고 있어서, 이번에 제주 것이 제주 어, 한국공항공사와 수출보험공사, 중소기업 벤처, 중소벤처 그 진흥공단하고 같이들 이렇게 제주시하고 같이 해서 입점을 해서 이제 그 판매장을 만들어서 만들어주고, 전국에 이제 그와 같은 일을 통해서라도 좀 판매 지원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앞장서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면 그 한국출산장려협회 박희준 이사장님께 여쭙겠습니다. 어, 왜 소기업 소상공인연합회 회장님을 어, 구국지사로 추대했습니까?
예.
업종을 대표해가지고 그랬습니까?
예. 다름이 아니고 우리 저 박인복 그 소기업 소상공인 연합회 회장님은 비단 국내뿐 아니고 또 세계 중소기업 어, 연맹 또 총재도 맡고 있습니다. 그만큼 소기업, 소상공인, 그다음에 또 중기업, 아, 이게 정말 어, 그 산업의 가장 기초이면서 어, 이 기반이죠. 그래서 이 소기업, 소상공인 또 중기업이 또 잘 될 때 이 나라의 에, 에, 어, 기초산업이 또 경제가 잘 이끌어집니다.
경제가.
그래서 우리가 작년부터 어, 우리 저 코로나 십구가 아, 일구가 이제 왔는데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이번 내년도 삼월 구일 어, 대통령 대선하고 또 유월 일일 지방선거 지선에서 정말 이 소기업 소상공인들이 정말 자립을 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부터 뭔가 대안이 생겨야 된다. 그러려 하면은 어, 소기업, 어, 다음 소상공인 연합회나 우리 출산장려협회나 우선 가장 저변에 있는 이런 분들이 생계가 또 산업이 육성되지 않고서는 이 나라의 근간이 무너진다. 그렇게 해서 우리 박인복 우리 회장님을 구국지사의 한 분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소기업 소상공인 더 나아가서 이 중기업까지 우리가 활성화시키는 데는 어, 꼭 필요한 분이기 때문에 구국지사의 한 분으로 제가 모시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서로 협업하고 해서 그 시너지를 창출하고 그렇게가 후손들에게 행복한 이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도록 어, 우리가 동행하고 또 동반자로 함께, 함께 갈 것입니다.
네. 네, 잘 알겠습니다.
예.
네.